자동차 워셔액 4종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유니켐, 윅셀런, 에이스, 다온 워셔액을 꼼꼼히 비교했습니다. 성능과 가성비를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엔진오일, 냉각수 보충을 간편하게 모노폴리 깔때기로 깔끔하게 주유하세요. 석유, 워셔액 등 다양한 액체류 보충에도 유용합니다. 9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맑고 깨끗한 시야를 위한 유니켐 친환경 에탄올 워셔액 1.8L 2개. 합리적인 가격 5,800원에 만나보세요. 안전운전을 위한 필수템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1973년부터 믿을 수 있는 윅셀런 워셔액, 현대, 기아, 쌍용, 르노, GM 납품 제품으로 사계절 쾌적한 시야를 확보하세요. 1.8L 4개 넉넉한 용량으로 안전운전하세요. 2위입니다. 맑고 깨끗한 시야를 위한 필수템, 에이스 에탄올 워셔액 1.8L 12개 한 박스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세정력으로 안전운전을 도와드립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블랙다이아 사계절 워셔액 6개 묶음. 강력한 세정력으로 시야를 밝혀주고 사계절 언제든 깨끗한 운전을 도와줍니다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.